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사회적 이슈가 됐었던 그 배우 이시영 씨가 혼인 중에 수정을 해가지고 얼려놨던 이제 냉동 배아를 이혼을 하신 후에 남편분의 동의 없이 착상을 시켜가지고 이제 임신을 하신 이제 그런 사건이 있었죠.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제 사회적으로 이게 뭐 뭐가 맞냐 이런 논란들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어떤 법률적인 어떤 이슈를 좀 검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배아라는 게 이제 있죠. 배아란 인간의 수정란 및 수정된 때부터 발생학적으로 모든 기관이 형성되기 전까지의 분열된 세포군을 말한다. 자, 이제 이, 이 문제는 여기서 문제는 뭐였냐면은 뭐 이 배아를 생성해서 냉동한 데까지는 두 분의 다 동의가 있었던 거죠. 그때는 또 혼인 중이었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리가 또 애를 하나 더 가지고 싶을 수도 있는데 수정을 이 어려울 수도 있으니 이제 서로 합의를 해서 이제 배아를 냉동을 시켜놨던 건데, 자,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배아를 생성하는 주체가 결국에는 남녀겠죠. 뭐 결혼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당연히 배아를 이제 생성을 할 때에는 당연히 양자의 동의가 필요해요. 그거는 법, 법률상 명문으로 규정돼 있고, 동의 없이 그렇게 배아를 생성을 했다던가 할 때는 형사처벌 규정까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생성해서 냉동된 배아를 가지고 이제 여성의 몸에 주입을 해서 착상을 시키는 그 상황인 거죠. 그 상황에 대해서는 동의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그런 부분이 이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에 나와 있지가 않아요. 이제 냉동 배아를 이제 형성하기 위해서 난자, 이게 정자를 채취를 해야 되잖아요. 동의권자들 서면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법률에 따라서 그때는 뭐 배아 생성의 목적, 그리고 뭐 배아와 난자, 정자의 보존 기간, 배아, 난자, 정자의 폐기에 관한 사항, 자녀 배아 및 자녀 난자를 연구 목적으로 이용하는 것에 관한 사항, 뭐 동의의 변경 및 철회에 관한 상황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거기 동의서에 다 기재가 되게 돼 있어요. 거기다 읽어보고 서명을 하는 거고, 그리고 배아 보존 기간은 최장 오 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이번에도 왜 그러셨냐면 폐기할 이제 기간이 다가오니까 이제 이시영 씨가 뭐 남편을 좀 설득을 했는데, 전 남편이시죠. 전 배우자분을 설득을 했는데 전 배우자분이 나는 싫다 이러니까 이 폐기 기간이 다가오면 의료기관에서는 폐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이 의료기관에 이시영 씨가 요청을 해가지고 배아를 이제 착상을 시켜버린 거죠. 여기서 이제 헌법재판소가 그래서 이제 이 배아에 대한 결정권, 배아 생성자의 배아에 대한 결정권을 일종의 기본권적인 측면에서 성적 자기결정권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, 이 배아에 대한 것도 자기결정권을 인정을 해줬어요. 배아 생성자가 이제 생성을 한 이후에 이거를 뭐 어디다 착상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 생성자가 결정권이 있다는 건데, 결정권은 당연히 배아를 생성한 두 분에게 다 있겠죠. 결정권이라는 건 두 분에게 다 있고 다 쌍방이 동의를 해야만 이 배아를 어떻게 뭐 처분을 한다든지 아니면 착상을 시킨다든지 할 수 있게 될 텐데, 모르겠어요. 이 의료기관에서 쓰는 양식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왜 사실 그 일방의 동의만 받고 이 배아를 착상시켜줬는지 사실 그게 좀 의문이에요. 되게 의문이고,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어머니가 오셔서 하니까 당연히 남자는 동의했겠지 하면서 이렇게 좀 만연하게 해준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결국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의료기관도 좀 책임을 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, 제가 보기에는. 이시영 씨의 이런 행동은 전 배우자의 배아에 대한 결정권, 그건 이제 헌법 제십 조의 인격권에서 파생되는 하나의 뭐 권리라고 볼 수 있는데, 배아에 대한 결정권을 침해한 행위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어떤 일종의 불법 행위를 구성하게 되는 거죠. 민사적으로 불법 행위가 된다고 하면 그에 따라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건데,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사실 손해라는 게 뭔지를 모르니까 어 뭐 애매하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위자료가 되겠죠. 내가 원하지 않은 일종의 자녀가 나오게 된 건데, 그럼 거기에 대한 뭐 양육비라든지 그런 양육 책임, 이런 부분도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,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. 그 배아에 대한 결정권을 침해한 행위에 대해서 만약에 어 실제로 남자 쪽에서 난 진짜 원하지 않았는데 내 애가 나왔다, 그럼 나의 결정권 침해를 이유로 이시영 씨한테 어떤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런 게 가능하게 만들어준 의료기관도 공동불법행위자로 해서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그 위자료 액수가 뭐 얼마일지는 뭐 법원에서 결국엔 결정하겠지만, 어쨌든 이론적으로는 어떤 배아에 대한 결정권 침해를 이유로 어 이시영 씨와 의료기관을 상대로 해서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지 않을까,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면은 원하지 않는 애가 어쨌든 나왔는데, 그러면 이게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져야 되는 거냐, 내가 뭐 양육도 해야 되고 직접 양육을 안 한다면 양육비를 뭐 줘야 되고 이런 거냐라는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었어요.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쨌든 혼외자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원하면 인지를 할 수도 있고, 그 혼외자들이 아버지를 상대로 인지 청구에 소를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가정 상황은 아버지가 별로 원하지 않는 거니까 아버지가 이미 인지를 할 일은 없고 이제 자식들이 인지 청구에 소를 하겠죠. 이 경우에 이제 과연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져야 되느냐, 이런 부분이 이제 약간 그레이 존인 거죠. 이게 유전적으로 내 정, 정자가 들어간 배아로 건 맞지만 내, 내가 낳은 자식은 아니다 라고 해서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를 통해서 제가 보기에는 그런 어떤 법적 책임에서, 친부로서의 책임에서 면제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의견이에요. 그리고 이제 뭐, 뭐 이게 뭐 형사 문제가 되지 않느냐 이런 문제도 있었는데, 어쨌든 그거는 저, 제가 보기엔 이게 법의 공백인 것 같아요. 배아의 생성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, 강한 규제를 하고 있는데, 이 배아를 이용해서 착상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별로 이렇게 법의 공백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행위를 한다고 해서 형사처벌하는 규정을 두고 있진 않아요. 일단 결론적으로 얘기, 말씀을 드리면 형사처벌은 어, 안 될 것 같고, 민사적으로는 배아에 대한 결정권 침해를 이유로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아버지로서의 법적 책임은 어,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나 친생 부인의 소를 통해서 해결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다만 뭐 이 사건은 되게 훈훈하게 해결이 된 게 어쨌든 전 배우자분께서 그래도 뭐 내가 반대했지만 어쨌든 그 배아로 결국에는 태어난 애인 만큼 내가 아버지로서의 법적 책임을 다 하겠다 이렇게 이제 통 크게 다 해주셔가지고 이 사건은 굉장히 뭐 훈훈하게 종결이 됐지만 왠지 이 사건을 계기로 제가 보기엔 입법이 이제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이게 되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었고 저도 좀 기사를 봤는데 또 어떤 변호사님 뭐 또 뭐 별 문제 없다 뭐 이런 또 인터뷰도 나와가지고 저도 열심히 좀 연구를 해보고 찾아봤는데 제, 제가 내린 결론은 그래요. 그래서 어쨌든 법률적으로 문제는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이 사건을 계기로 어쨌든 입법이 되기 전까지 어, 이 지금 그 의료기관들도 이거에 되게 세세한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지 않을까. 어, 아, 왜, 왜냐하면 의료기관 측에서는 어, 진짜로 원하지 않는 뭐 전 배우자가 있어가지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또 민사적으로 책임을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